안녕하십니까, 우량감자입니다. 자, 오늘도 주식이 많이 내렸네요. 예. 제 포지션은 지금 아래쪽으로 갈수록 수익이 늘어납니다. 예, 떨어질수록. 예. 선물 옵션은 그렇고, 오늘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계속 힘들겠네요. <laughs> 힘들 거고, 제가 앞전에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1월 20일까지 불확실성이 해소가 안 될 겁니다. 안 될 거고, 1월 20일 날도 또 바이든이 취임하게 되면 내란으로 갈 수 있는 그 혼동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1월 20일을 꼭 주목하시고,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저 주린이 분들 자꾸 이렇게 장중에 보고 있으면 막 올라가면은 추격 매수하고 그러잖아요. 외국인 기관은 여전히 계속 팔고 있고, 그렇다고 뭐 그 주식이 그 기업들을 뭐 앞으로 미래가 안 좋은 거냐 이렇게 판다고 해서 안 좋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예? 이 사람들은 그 외국인들이 개인 투자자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 예. 기관도 마찬가지죠. 예. 다 여기는 rebalancing을 해야 돼요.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게 되면, 예, 펀드나 현금화를 한 30% 이상 해놔야 되기 때문에, 예, 주가가 너무 급등을 하게 되면 빼서 다시 옮겨야 돼요. 뭐 채권으로 가거나 아니면 현금 비중을 높여놔야 돼요. 그래서 뭐 몰빵하신 분들은 지금 굉장히 아프시겠지만, 총알 만들어 놓은 사람들은 얼마나 좋습니까? 지금 이렇게 떨어지고 있으니까 바겐세일 기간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그 총알 만들어 놓으신 거 배분을 어떻게 해서 들어갈 것인지 한번 말씀을 드려 볼게요. 자, RSI 지금 과매수 국면 해소가 됐죠. 그러면 이 70에서 50 사이에 총알 만들어 놓은 거 100 중에 30%는 여기서 들어가시면 돼요. 내일 당장에, 그러니까 총알 100% 중에 100개 중에 10개 정도 시장가로 아침에 치르시고, 거기서 더 밀리면은 한 20% 정도는 50 부근에 다가오면 20% 질르세요. 한 30%만 가져가시고, 예? 그 다음에 50 밑으로 떨어지면 나머지 30% 또, 예, 여기 30대 진입할 때까지 지르시고, 30대 밑으로 가면은 나머지 40% 분할해서 조금씩 매수를 해서 100% 채우는 겁니다. 예? 100% 채우고, 그러고 나서는 그냥 나 몰라라 하고 놔두시면 돼요. 놔두시고 다시 이제 다 올라갈 때 이렇게 과매수 국면이 오게 되면 현금화를 일부 하거나 다시 또 총알을 만드는 거죠. 총알 만들면서 기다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떨어진다고 지금 뉴스에도 나오는데 지금 개미들 사망전자 나왔다고 곡소리 나죠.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면 오늘 뭐 또 삼성전자 왜 또 왜 구속시키는 게 삼성전자. 아, 이재용이 뭘 잘못했다고. 어이씨. 어쨌든 이 기회를 주는 거니까 여러분들 총알 만들어 놓으신 거 배팅하세요. 삼성전자 오늘 많이 하락했으면 더 좋은 거죠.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삼성전자 이재용이 구속된다고 삼성전자가 망해요? 안 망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그런 뉴스는 우리가 악재는 호재로 받아들이고, 예, 이 부분에서 얘기했듯이 배팅 들어가세요. 내일부터 배팅 들어가시고, 배팅도 몰빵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분할로 쪼개서 들어가셔서, 예? 평균 단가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봐서는 이 정도, 여기 2840 초반까지 1차 하락할 것 같고, 2차 하락은 2600 정도까지도 갈 수 있어요. 여기서 또 반등할 수도 있고, 하지만 여기까지도 문을 열어놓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좋게 보고 있는 게 현대차 이제 사명도 바꿀 거예요 아마. 기아차도 지금 로고 바꿨죠. 기아, 그냥 기아로 로고도 바꿨을 거예요. 아마 현대차도 로고 바꾸고 아마 그럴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거고, 그리고 전기차 시장이 아직까지도 계속 확장이 될 거거든요. 그러면은 현대차하고 삼성전자도 사실 전기차 관련주고 반도체이긴 한데, 지금 전기차 반도체, 자동차 반도체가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삼성전기도 사실은 삼성전기도 이렇게 많이 올랐죠. 이게 다 전기차 관련주라서 그런 거예요. 예, 삼성전기는 아직도 과매수 국면이니까 지금 제일 좋은 게 이제 삼성전자가 아주 좋은 가격대 왔어요. 삼성전자 우선주하고 지금 과매수 국면 해소가 됐죠. 그래서 아마 쭉쭉 내려오면서 계속 받으세요. 예? 받으시면 됩니다. 저는 현대차는 오늘 현대차 잘 버텨가지고 오늘도 추가 매수 못했고, 어젠가 이 저점에서 23만 9,500원 예, 한 주 추가 매수했어요. 한 주 추가 매수했어요. 예, 한 주 추가 매수해서 여기는 이제 와이프 계좌 5개 됐고, 물론 이제 평균 수익률은 지금 좀 떨어지긴 했는데, 예, 볼까요? 어저께 또 제 계좌 40만원 정도 잃었고, 오늘도 또 많이 잃었겠죠. 오늘도 많이 잃었을 건데 그 전에 또 벌어 놓은 거니까 일단은 쭉 가져갈 거고, 저는 마이너스 통장에서 좀 또 일부 더 빼서, 여러분들 월급이 20일 이후잖아요. 그러면 또 기회를 놓친단 말입니다. 잘못하면 중간에 반등해버리면 기회를 놓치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통장 있으신 분들은 요럴 때 이용해서 일부 분할로 접근하고 월급 나왔을 때 좀 다시 갚으면 되죠. 예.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 이렇게 유용하게 사용하시고, 그러면 지금 예. 자, 금리는 기준금리는 계속 뭐 변함이 없지만 이런 국채 그 시중금리라 그러죠. 시중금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렇게, 예, 올라가고 있고, 10년, 예, 미국 국채 지금 계속 통화량은 증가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통화량이 많이 올라갔죠. 뭐 코로나 사태 때문이긴 한데 통화량이 증가되니까 어떤 자산 가치가 올라간다. 예. 뭐 우리나라도 지금 뭐 돈이 계속 많이 풀리고 있죠. 그리고 금값도 지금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고점 대비 좀 많이 떨어져 있죠. 뭐 바이든이 대통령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없죠. 바이든은 돈 이제 천문학적으로 쏟아붓겠다는 게 공약 사항인데, 그러니까는 지금 미국이 정권 교체가 원활하게 될 것 같지 않으니까 이렇게 받고 있을 때 뭐 돈 좀 여유분들 있으시면, 그리고 주식 비중이 좀 높으신 분들은 이런 거 좀 지금 들어가 놓는 거 괜찮고요. 환율은 지금 아까 그 달러 지수가 계속 상승하죠. 이거 달러 뭐 이거 보세요. 자, 개인들은 지금 뭐 75 갈 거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바이든이 된다고 믿고 있는 거죠, 이 사람들은. 근데 올라가잖아요. 예. 메이저 배팅하는 사람들은 지금 그 쉽게 평화적인 정권 교체가 바이든 쪽으로 될 것 같지가 않은 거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제 뇌피셜인데 그냥 저는 수치만 보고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는 원래 금본위제를 추구하는 사람이라서 금값은 이렇게 달러가 만약에 근본이자가 된다 그러면 달러 가치가 확 증가되겠죠. 예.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시고 1월 20일 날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 알겠죠. 예, 뚜껑 열어보고 그때 가서 또 추가적으로 앞으로 그 일어나는 사태에 대해서 대응 전략을 짜야 됩니다. 대응 전략을 짜야 되고 지금 현재는 우리한테 기회를 엄청나게 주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전에도 얘기 드렸듯이 10년간은 사이클이에요. 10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장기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2027년까지는 장이 좋을 가능성이 많다. 그거 생각하시고 지금은 기업들의 기업 가치가 훼손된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싸게 나올 때 바겐세일이라 생각하시고 총알 만들어서 추격 매수하시고 전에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이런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떨어져서 이 부분에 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하는 겁니다. 추가 매수를 하는 거고 과매수 국면 갔을 때는 현금화를 하거나 추격 매수 금지. 주린 여러분들 꼭 기억하세요. 영원히 갈 것 같지만 장중에 보고 있으면 영원히 갈 것 같고 또 더 오를 것 같고 단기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조정받고 정말 적당하게 좋은 가격대가 오니까 기다리시면 된다. 이런 꼭지에 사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근데 오늘도 좀 많은 분들이 샀는데 이분들도 지금 떨어지면서 산 것 같아요. 근데 내일은 더 좋을 것 같다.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1월 20일까지는 좀 싼 가격에 살 수 있을 것 같고요. 20일 날 만약에 트럼프가 계엄령 선포해가지고 된다 그러는 게 가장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시나리오예요. 바이든이 되면은 그 이후로도 또 소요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을 것 같고 참 그게 또 불확실성이 더 계속 연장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1월 20일 날 한번 보고 그때 가서 한번 전략을 한번 다시 세워봅시다. 오늘은 뭐 총알 만들어 놓은 거 내일부터 조금씩 조금씩 담아 가시는 거 얘기 드리면서 오늘 2021년 1월 18일 이틀 남았습니다. 이틀 20일까지. 그래서 양 이틀간에 조정받는 거 한 30%에서 그리고 50, RSI 50 밑으로 가면은 한 5, 60%까지 주식을 총알 있는 거 좀 담아 보시고 또 한번 관망을 해보죠. 1월 20일 날 보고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이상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